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네이쌤입니다. 오늘은 가큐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가큐어란 어디까지 해야 가큐어인가요? 가큐어를 해도 될까요? 네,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가큐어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또 안 되는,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큐어를 언제 해야 될지 고민하셨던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. 제가 오늘 가큐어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. 네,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 그리고 top gel 가큐어 가능합니다. 어, 제 영상에 아마 보시면 베이스 가큐어 하는 거 정말 많이 있는데, 일단 투명해요. 안에 컬러가 없죠. 이렇게 투명한 제품, 뭐 베이스 젤, 그리고 뭐 top gel, overlay, clear, 그 다음 빌더 젤, 이런 제품들은 지금 투명하죠. 네, 투명하기 때문에 가큐어를 해도 괜찮습니다. 가큐어 한 십 초 정도, 어, 오 초는 좀 안 될 수도 있어서 십 초 정도 하실 수 있는데, 보면 이제 가큐어를 하실 때 양을 얇게 해서 하면 괜찮아요. 제가 지금 예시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베이스 젤 볼게요. 두께는 너무 두껍게 하지 않고 네, 적당하게 했는데요. 이렇게 해서 가큐어 십 초를 해볼게요. 네, 가큐어 십 초 했습니다. 자, 한번 만져볼게요. 네, 보면 젤이 좀 밀리죠? 자, 가큐어는 잠깐 구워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컬러를 작업할 땐 가큐어 돼 있는 상태에서 완전히 cure를 해줘야 돼요. 만약에 한 손 가큐어 십 초 했고 그 다음 손 가큐어 십 초를 했잖아요. 어, 이렇게 십 초, 십 초 하고 나서 마지막 손 작업할 때 램프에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 큐어링을 삼십 초에서 뭐 오래 하고 싶으면 육십 초 이렇게 cure 해주면 손이 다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큐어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베이스 작업할 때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, 자, 마지막 엄지 네, 삼십 초에서 육십 초까지 이렇게 굽는 편인데, 그렇게 하게 되면 다 같이 손이 들어가기 때문에 완전히 큐어링이 되겠죠. 그래서 큐어링 베이스는 그렇게 작업하셔도 되고 top gel도 그렇게 작업하셔도 돼요. 근데 문제는 또 있죠. 이런 현상이 있었어요. 보이시나요? 엄지. 네, 약지도 보여드릴게요.
지금 약지하고 엄지가 많이 울었는데 이렇게 된 이유는 양이 많아서예요. 아무리 투명하다 해도 양이 많으면 이렇게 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양을 많이 해서 가큐어를 한다면 이렇게 울어버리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명심하시고 작업을 하셔야죠. 네, 이렇게 양이 조금 많이 들어갔다 그럴 땐 가큐어 십 초가 아니라 한 이십 초, 어, 삼십 초까지 해주시면 좋겠죠. 그래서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하고 특히 브랜드, 브랜드 따라 또 다르기 때문에 브랜드도 체크를 잘 하시고 가큐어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제품은 가큐어를 할 수 있다예요. 그런데 양이 많으면 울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양이 많았을 땐 가큐어 이십 초 이상 해주는 것이 좋겠죠. 네. 자, 젤 컬러 가큐어해도 되나요? 네, 안 됩니다. 가큐어. 전체 발랐을 때 안 돼요. 라인 따서 아트를 할 때 소량만 들어가면 괜찮은데 전체 다 발랐을 때 가큐어 십 초 절대 안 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컬러를 발라서 가큐어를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가큐어 십 초 해볼게요. 네, 가큐어 십 초 했습니다. 네, 육안으로 봤을 때 전혀 티 안 나죠? 응? 가큐어 했는데 또 굳은 것 같네요. 괜찮, 아유, 안 괜찮다. <laughs> 네, 괜찮아 보이는데 보면 찍혀요. 네, 이렇게 만지면 움푹움푹 들어가죠. 자, 이렇게 됐다가 시간이 지나면 울어버릴 수 있어요. 쭈글쭈글해지거든요. 가큐어 했는데 뭐 위로 한번 또 컬러를 작업했어요. Two coat 진행할게요. 자, 안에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얘를 넣어. 손톱 모양이 찍히죠? 네, 보이죠? 음. 안에가 너무 안 됐죠? One coat에 제대로 안 되니까 찍힌 대로 <laughs> 컬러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컬러는 가큐어를 하면 안 돼요. 가큐어를 할 수 있는 건 라인 따고 소량일 때, 소량일 때 가큐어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제 컬러 가큐어 할 수 있잖아요. 네, 있습니다. 소량만 했을 때 어떻게 가큐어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라인 작업할 때, 음, 그럴 때 가큐어 가능해요. 자, 이렇게 노란색을 일자로 딱 긋고 라인을 땄어요. 보면 정말 소량이고 양이 적죠? 요런 거 가큐어 한번 십 초 해볼게요.
네, 가큐어 십 초 했습니다. 만져볼게요. 네, 역시 만져도 네, 눌려요. 네, 소량이라 덜 눌리긴 한데 눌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왜 라인 할 때 가큐어가 되냐? 왜 가큐어냐면 지금 잠깐 굳혔잖아요. 근데 다른 라인을 또 여기 옆에다가 작업할 때 네, 같이 들어가잖아요. 자, 얘는 십 초를 했고 그 다음 라인 딸게요. 밑에. 네, 이렇게 라인 땄어요. 자, 십 초 할게요. 네, 만져보니까 살짝 말랑말랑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라인 하나 더 작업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십 초 큐어 할게요. 네, 십 초 큐어링 했습니다. 자, 볼게요. 처음 라인 땄을 때 이렇게 십 초 가큐어 했죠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해서 십 초 하고 여기 한번 십 초 했으니까 처음 했던 게 램프에 총 세 번 들어갔죠. 그래서 여기가 삼십 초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삼십 초가 됐고 얘는 이십 초가 됐고 여긴 십 초가 됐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top을 작업하려고 그래요. 그러면 라인은 가큐어를 해도 되니까 가큐어하고 바로 이제 십 초 했으니까 위에 top을 발라야지. 네, 그러면 안 되죠. 네, 완전히 굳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네, 말랑말랑해요. 그래서 이 위로 마지막 top젤 작업할 때는 가큐어를 했어도 마지막에 그었던 이 라인이 아직 십 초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삼십 초 완전 큐어링 해주시고 top젤을 해야겠죠? 네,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젤 컬러는 전체 발랐을 때 가큐어 안 되고요. 이렇게 라인 땄을 때 가큐어 해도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시럽젤, 제가 시럽젤을 가지고 오지 않아 가지고 시럽젤을 좀 만들어 볼게요. 자, 시럽젤 가큐어 해도 되나요? 라고 하면 네, 가큐어 해도 됩니다. 되지만 조금 더 십 초 이상, 한 이십 초 정도 하셔야 돼요. 자, 그 이유는 보시면 제가 아까 투명한 건 가큐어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젤 컬러 전체 바르는 건 가큐어하면 안 된다고 했죠. 근데 이 시럽 컬러 보세요. 시럽 컬러 보면 시럽 컬러는 투명도가 있죠. 네, 투명한 게 조금 더 들어갔기 때문에 가큐어 해도 괜찮고 초 이상 이십 초까지 해주셔야 된다는 거. 자, 볼게요.
아, 지금 기포가 너무 많지만 이렇게 해서 십 초 한번 해볼게요. 네, 가큐어 십 초 했고요. 네, 기포가 <laughs> 장난 아닙니다. 만져볼게요. 자, 아까 조금 찍으면 컬러는 찍혔는데 별로 찍히지 않죠? 볼게요. 네, 투명도가 조금 많기 때문에 십 초 했지만 그래도 컬러도 들어갔기 때문에 이십 초 정도 해주신 게 좋겠죠? 이 위로 한번, 어, 컬러 한번 더 시럽젤 도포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십 초 가큐어 해볼게요. 네, 가큐어 다 했습니다. 만져볼게요. 찍히는 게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cure가 되지 않았어요. 네, 가큐어니까 잠깐 잠깐 손에 올렸을 때 한 이십 초 정도, 이십 초 이상 가큐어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. 네, 양이 많으면 가큐어를 할 때 시간을 더 써야겠죠? 음, 양이 많으면은 가큐어 하지 말고 그냥 삼십 초 해주시고, 양이 적게 발렸다, 좀 얇게 발랐다면 이십 초 정도 cure해서 시간 단축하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실로 컬러는 가큐어를 해도 된다입니다. 하지만 시간을 조금 더 투명한 제품보다 더 길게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그 다음에 글리터 젤. 자, 글리터 젤 가큐어해도 되나요? 네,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글리터 안에 컬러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. 하지만 지금 이 컬러는 투명한 데다가 그냥 펄만 있는 거예요. 자, 제가 젤 컬러 색깔이 들어간 건 가큐어를 하면 안 된다고 했죠. 라인 탈 때 말고는. 근데 펄은 보시면 컬러가 아니죠. 네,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가큐어를 해도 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양이 많으면 좀 오래 해야겠지만 네, 적당한 양으로 한번 발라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십 초 가큐어 할게요. 네, 찍히는 거 조금 덜해요. 네, 심하지 않습니다. 막 크게 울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자, 글리터 가큐어 된다는 거. 자, 여러분들 펄 가큐어 했으니까 이 위에 또 바로 발라야지? 네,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자, 가큐어를 하는 이유가 잠깐 구워준 다음에 다른 아트 작업할 때 시간 단축하고 같이 넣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건데, 바로 그 위에 다시 작업을 하는 거면 완전히 cure하고 올려야 되는 거, 절대 가큐어하고 two coat 하시면 안 돼요. 네, 그렇지 않으면 지워서 다시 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. 네, 여러분들 가큐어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? 네, 젤 컬러. 네, 컬러는 가큐어를 하면 안 돼요. 컬러 제품. 하지만 컬러의 라인 작업할 때는 소량이기 때문에 가큐어하고 교차하는 지점까지는 크게 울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 가큐어를 해주시고, 마지막 top gel 작업할 때는 무조건 top gel 진행하기 전에 완전히 cure를 하고 진행해야 되시는 거. 네, 그리고 네, 시럽 컬러. 시럽 컬러는 투명도가 있고 젤 컬러를 희석했기 때문에 이십 초 정도 가큐어해도 괜찮습니다. 네, 그리고 two coat 작업할 때는 무조건 가큐어가 아니라 완전히 큐어링을 한 다음에 어, two coat 진행하는 거. 네, 그거 잊으시면 안 되고, 네, 펄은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가큐어 가능해요. Two coat 할 때 무조건 완전히 cure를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오버레이나 픽스 젤 가큐어가 가능하지만, 네, 보이시죠? 투명한 제품이라고 해도 이렇게 양이 많으면 가큐어 했을 때 울어버릴 수 있다는 거, 네, 꼭 명심하세요. 두꺼울 때는 오래 cure해야 돼요. 네, 여러분들 가큐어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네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